요즘 랜드8 인기 조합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요즘 진짜 그랜드 챔피언스이기 때문에 와 너무 바빴어요 진짜. 그런데 희바가 2억 7,200만 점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2등이라서 같이 오늘 랜드8 같이 달려볼까 합니다. 저번 조합은 여러분 불꽃정령이 선달리기였다면은 이번 랜드8 인기 조합은 선달리기의 자두맛쿠키, 이어달리기 불꽃정령이에요. 참고로 이 빌드는요 은비님 빌드라고 해요. 은비님 감사합니다. 하여튼 희바가로 오늘 이 조합으로 최고 점수가 여러분 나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여러분 박아주세요. 아시겠죠? 이번 여러분 인기 조합이 뭔가 좀 쉬우면서 좀 많이 어려운 조합이더라고요. 되게 빌드를 좀 타는 느낌? 이런 식으로 능력 쓰면서 공중발차기 바위 부시면서 쭉 가면 됩니다. 이따가 여러분 좀 뭔가 곤란한 장소가 나오거든요? 느리 2단 점프를 하고 뭔가 변신을 하게끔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 곳만 좀 잘하면은 좀 쉽지 않나 이 빌드가. 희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건자두 펫 여러분 그 버그 고쳤나? 능력 쓸 때 떨어지면은 여러분 능력 써지는 거 고쳤나요? 이제 슬슬 다가온다. 죽기 전에 공중발차기 쓰고 이런 2단 점프 해보는 거예요. 아! 좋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희낙 쌓있죠? 여기서 이제 떨어지면서 보너스 타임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해요. 보너스 타임 나가잖아 이제요. 나간 다음에 다시 공중발차기 하고 점프한 다음에 또 막변까지 해야 됩니다. 보세요. 제발 제발. 여기서 이제 하나 둘 해주고, 아니 왜? 좋아 좋아. 와, 막변했다. 와, 드디어 막변했습니다. 내려오자마자 그냥 주먹 누르면 돼요. 와, 드디어 막변했네. 이제 드디어 불꽃정령 갑시다. 이것도 좀 하기가 힘들거든요. 게이지 3칸을 모으고 변신을 하라고 합니다. 봐봐요. 3칸 모으고 변신해볼게요. 와, 희바그면 진짜 큰일 난다. 잘해라 희바야. 희박으면 안돼. 화이팅. 여기까지 내가 어떻게 왔는데? 그치, 잘한다 잘한다. 후! 이제 여러분 여기서 변신합니다. 이런 식으로 3칸 모았으니까 변신하고, 그리고 이제 흰낙사 해야 돼. 흰낙사. 우! 살려주세요. 제발 최고 점수. 흰낙사 해야 돼. 흰낙사.
여기서 희낙사 해주고 또 이제 죽기 전에 나이스 변신. 와, 죽기 전에 변신 좋아요. 그리고 앞에 체력 먹어주고요. 2억 8천. 그리고 이제 또 변신 또 되거든요. 그러면은 3억 넘는다고 합니다. 또 부활의 날개 때문에 부활해주고 이제 끝변 해볼게요. 나이스 끝변! 제발! 3억 넘었고요. 어? 3억? <laughs> 그래도 여러분 3억 넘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후후. 개꿀? 원래 3억 1000만 점은 가는데 희바는 왜 3억이지? 하여튼 3억 넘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좋아요 한 번씩 박아주세요. 하여튼 여기까지 요즘 인기 조합 영상이었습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 히바이.